우진입니다. 네, 이번엔 닌자고 스토리 첫 번째 1화를 시작할게요. 네, 일단 가품인지 진품인지 알려드릴게요. 얘는 제2 가품이고요. 얘도 이름은 설명 안 하겠습니다. 얘는 가품, 얘도 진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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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품, 로이드. 얘는 이름을 까먹었는데 어쨌든 가품, 얘는 진품, 얘는 가품, 얘는 진품, 얘는 진품, 얘도 진품, 얘는 가품, 얘는 진품, 얘도 진품, 가품, 진품. 얘는 로이드인데 모자를 잃어버려갖고 그냥 대신에 다른 애 거 썼고, 이쪽 <coughs> 감기 걸렸어요. 얘도 이름 까먹었고, 어쨌든 진품, 얘도 진품, 여러 마리 뱀들, 가품, 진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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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품, 여러 가지 무기. 이건 다 진품이고요. 여기 마지막으로 드래곤, 얘도 진품입니다. 뒤에 보면 여기 불의 심장 진품입니다. 네, 이거는 그린 닌자고하고 그냥 닌자고하고 합친 거예요. 네, 그러면 <coughs> 시작을 할게요. 좀 찍고 있어도 돼요. 그쵸. 평화로운 시간. 닌자들은 평화롭게 놀고 있었다. 훈련하면서 놀고 있었다. 얍, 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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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퍽. 사원, 너 잘했다. 자, 다음 사람. 내 로이드가 나쁜 놈을 봤다. 사부님, 저기 스네이크 군단이랑 해골 군단이 와요. 알았다, 공격 준비를 해라.
얘들아, 창고에서 무기를 가져와라. 네, 사부님. 네, 애들이 아무것도 안 들고 오는데요? 우리가 여태까지 뺏어갔던 물건들을 찾아오려고 하는가 보지. <coughs> 네, 사부님, 그러면 빨리 이걸 빨리, 빨리, 빨리 공격 준비합시다. 내 번개살 이런 거. 내 칼. 아하. 아하, EX로 빨리 변신해야지. EX로 옷을 갈아입었다. 에차. 내 칼을 다시 들고 예비로 이걸 하나 더 들고 가야 되겠네. 그러고 나도 하나 챙겨야 되겠다. 빨리 갑시다. 나 무기 들고. 나 EX로 잠깐 변신하고 올게. 됐다. 빨리 가보자. 알았어. 로이드 너도 가거라. 아싸, 드디어 간다. 도끼를 들고. 야, 가자. 저쪽 뒤로. 너희들 왜 온 거야? 당연히 무기를 찾으러 왔지. 얍. 팅. 으악. 얘들아, 공격. <coughs> 얍. 넌 한 대밖에 안 맞고 죽잖아. 으악. 얍, 펀치. 으악. 아. 불의 드래곤. 이거 쏘기. 불 쏘기. 아니. 우와. 그랬지. 으악. 자, 다 공격. 우와. 드래곤 쓰러졌다. 이제 드래곤 다 쓰러졌으니 너희들은 끝장이야. 흑, 붕. 우와. 얍. 우와. 으악. 얍, 얍. 으악. 닌자들은 결국 패배하고 말았다. 그래서 황금 무기 빼고 모든 무기를 다 뺏겼다. 저기는 말이야, 저기.
으악, 스핀 저지 한 번도 못 쓰고 다 쓰러져 다 죽었어. 이런 이런. 내가 나설 차례. 내 막대기 어디 갔어? 막대기 뺏겼는데요? 아이고. <coughs> 그럼 내가 이 도끼를 들고. 그래, 이제 빨리 갑시다. 어? 내 도끼. 얍! 갔다 오겠다. 내 사부님. 야, 한 명이서 우리들 다 이길 수 있겠어? 아, 작은 아빠 도와줘요. 야, 으악. 에이, 독침 피했다. 오. 에이, 나도 무기를 다시 들어야겠다. 얍, 야, 으어. 에이, 다 막아. 에차. 아, 다 막혔다. 에이, 나도 살아났다. <coughs> 이제 어떡하지? 2화에서 계속.